유족의 울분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도대체 대장동의 몸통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야 하는 것인지 지금 즉시 민주당의 특검 실시를 지시해야 할 것입니다. 안타까운 죽음의 행렬을 끝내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정권 교체가 필요합니다.
김어준 원내대표에게 민주당판 특검법 발의를 요청할 생각 없으신가요?
그건 이미 요청했습니다. 그 여야 협의를 통해서 해야 될 테니까요. 어쨌든 제 입장은 어쨌든 실체를 명확하게 밝히고 어, 상응하는 책임을 서로 부담하는 게 바람직하다. 그 뭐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다.
최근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양도세 중과유예 및 보유세 부담 완화 문제와 관련하여 정부로서는 첫째, 주동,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유예 사안은 시장의 안정과 정책의 일관성, 형평 문제 등을 감안하여 세제 변경 계획이 없다는 점.
과중한 양도소득세 부담이 매물 출연을 막고 있는 상태입니다. 양도세 중과 자체를 저희가 없애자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설득해 볼 생각이고.